으차. 이라차. 인정. 아니. 으차. 으차. 아니 그러니까 저 근데 이거 진심으로 해도 되는 거죠?
당연하죠. 쓸어주세요. 진짜 협곡 주물러주세요.
아니 이거 논란 생길까봐 또 양악한다고. 저 그러면 상대 게임 접게 만들게요. 이게 되게 좋은 게 아마 아니님도 그런 경향이 있겠지만 아니님 bottom 할 때 상체가 개 같죠.
네.
저는 top 입장에서 항상 하체에 bottom이 개 같거든요. 그래서 둘이 이렇게 나눠줘서 그럼 서로 잘하면 이겨요. 이거는 질 수가 없어요.
그것도 맞는 말이네.
그러니까 아니님이 저를 CK에서 기억하시는 게 뭐 미드나 정글 그 애송이 쓰레기 같은 모습만 좀 아실 텐데 저 원래 top user예요. Top으로 하면 CK 참여 못해서 못하는 것 뿐입니다.
<laughs>
너무 강하니까.
어머머, 나 미드가 나와버리네.
그러게 나 정글이네. 근데 해봐요. 어차피 조합은 딱 봤을 때 답 없잖아요.
우리가 개패?
이건 우리 개인기로 승부 보자.
예.
개인기로.
사람들이 이거 끼라고 해서 낀 거야. 나 별 의도 없었어.
아 저도 뭐 아무렇지도 않아요. 그거 뭐 본다고 지금도 뭐 TPA 꼈다 짜증난다 뭐 이러겠어요. 그 10년 전인데.
그래.
예. 저는 짜증이란 걸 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.
<laughs>
<laughs> 오른이 있다는 건 아는 건데? 나 도망갑니다. 아 이럴 줄 알았다. 오른 본 순간 바로 뺐어야 되는데.
저 민창기 거, 아!
아니 어떻게 개같은 저마가렌이 오른한테 솔킬을 따요. 아니 말이 돼 이게? 저마가렌이 오른한테 솔킬 따이는 게.
아, 선생님 형님 화 안 내신다면서요.
아니 그러니까 나는 신기하다고 얘기한 거야. 신기하다고. 아.
아래로, 아래로, 아래로.
이거 빅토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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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빅토르.
나이스.
근데 이거 괜찮으려나? 좀 kiting 해야 될 것 같은데 얘 더블 버프라 세거든요? 안돼 안돼. 오리아나 죽는 순간 나도 갈 것 같아요.
아! 민창기 마음 알겠다. 저 올라가는
개같이 못한다는 거예요 진짜.
아래로 빠지려나?
다 봤다 그냥. 막타 먹어봐. 할 수 있다. 아 우리 헤카림 친구 안녕하세요.
점화 없잖아. 가보자, 가보자. 나 뛰어가는 중. 와, 설마.
극딜.
와!
걔 오고 이거 방심할 때 내가 옆구리 갈 거거든? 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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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. 그냥 와봐. 얘 아까 점멸 빠져가지고 자.
예?
나이스.
KTX 출발합니다.
잠시만. 아니, 이게, 아니, 이거였잖아!
뿌릉뿌릉!
이거잖아!
자, 이제 어떡할래? 내가 집 갔을 때 어떡할래? 어떡할래?
어?
내가 왔나니? 어떡할래? 어떡할래 헤카림아. 놀아봐. 재밌게 한번 달려봐.
어?
막 다치지마. 블리츠 죽여버린다. 준비됐어요? 어, 빅토르 앞전멸이지.
아. 아, 앞선멸 잡아주세요! 잡아! 나이스!
어? 뭐야 이 애송이 이거. 숨어 있었네? 귀엽게. 한 번 더. 정글이 이래서 재밌지.
이게 바로 꿀템이야. <laughs> 와, 왜 이렇게 세? 아니, 정글 왜 이렇게 세?
<laughs> 이거 잠깐만 인원이 좀.
풀어보나?
헤카림 어디까지 와? 미쳤나? 뒤질라고. 아니 이놈들 뭐지?
나이스.
다 뒤지고 싶나? 뒤지고 싶으면 말을 해. 죽여줄 테니까.
아무도 쿨템을 막을 수 없을 셈이라고.
뭐 어쩔 건데, 뭐 어쩔 건데 물어보자.
어쩔 건데, 진짜 어쩔 건데, 진짜.
뭐 누군데? 와봐. 갑자기 그런 느낌이 들어. 마치 내가 신이 된 느낌. 자, 이 판 누가 캐리하나 한번 겨뤄봅시다.
썼는데.
피오라 심상치 않습니다.
나이스!
나이스 일일이 외치지 마십시오. 이제 시작도 안 했으니까.
아니.
이렇게 한 번씩 저쪽에도 킬을 줘야 돼. 그래야 살이 통통하게 올라요. 일종의 당근과 채찍 전법이랄까? 저 이런 얘기해서 조금 죄송한데 제 top 경쟁자가 누군지 아십니까?
칼을 키운 다음 뭐.
스메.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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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자, 만족해 피오라? 아니 피오라는 우리 집 냉장고에 있는 나랑드 사이다 같은 친구예요.
말투. 부샤.
언제든 내가 꺼내 먹을 수 있다는 거죠. 죽고 싶어서 왔냐 카직스?
근데 그거 알아요? 잠깐만, 텔은 썼는데 버틸 수 있으려나?
아, 탈진 타이밍.
와, 풀을 쓰네 그냥. 와, 난 지금 느끼고 있어. 싸늘함을. top 당할 수 있겠다. 이거 잘못하면 이거 top 당한다.
<laughs>
<laughs> 이거 잘못하면 top 당하는 게임인데 이거 잘못하면
아, 탈진 타이밍 근데 진짜 오졌다. 힘들다. 누나 생겼어.
top을 당할 순 없다. 잠깐만.
블라디도 갑니다, 이제.
얘 좀 센데? 얘 왜 이렇게 세지?
고립 터져서 그런데. 뭐야, 안 물려?
아, 잠깐만. 아, 푸시컨 당했다. 아, 처음에 스킬 2 빗나간 게 컸네. 아, 이거 진짜 질 수도 있어! 아, 그만 피오라한테 죽어! 뭐 하는 거야! 나 전력을 다합니다. 나 본캐 때처럼 할게. 아, 이거 안 되겠다, 진짜.
일단 안.
잠깐만. 왜 이렇게 세냐? 먹어야 될 것 같은데, 일단? 먹고 생각할게. 오케이. 카직스가 뺏었고. 상관없어. 다 도륙내. 아, 카직스의 쓰레기가 잘하나 싶었더니 그걸 점프로 홀라당 뺏어버리네.
아, 질 수가 없어, 이거 진짜.
자, 바다를 먹고 생각하자.
저렇게 하면 지면 어떻게 이기지? 아, 이기나요? 나이스!
거의 질문이라고 해?
마지막 템 뭐 갈까, 이거? 나보리? 보통 마지막 템 뭐가
아, 조냐 썼으면 더 잡았는데. 아, 클템 쓰레기 피지컬아. 조냐 있는 걸 왜 까먹어.
트리플 킬 하던 그때. 뭐야, 어디 갔어? 와하!
자!
이거지!
솔직히 이건 천재지변이지. 비에고 넌 날 만난 게 비애다. 아, 얘 뭐야.
힘들다, 진짜. 마오야. 아니, 이거 이즈리얼한테 라인전 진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야, 마오야. 너가 마오카이를 했기 때문에 지금 내가 밀리는 거라니까. 레오나 같은 거 했어봐.
그래서 너 같은 마오를 보통 하지 마오라고 얘기하지.
얼마나 편한데.
아, 나 집에 가야 돼.
그렇지.
씨.
먹어라 에코. 맛있냐? 그러니까 난 진짜 근데 그 시청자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런 거를 트레이닝을 많이 해두시고 나중에 자연스럽게 한번 써보세요. 이게 먹히나 안 먹히나 진짜로. 에코너 냄새 좀 잘 맡는다. 에이스의 냄새를.
나이스! 이거든.
야, 나는 쓰레기야. 와, 얘 뭐야?
우리가. 아!
응.
진짜! 아!
슬슬 두 손을 써볼까?
맞나?
뚜루루루루루루!
나이스.
뚜루루루! 역시 에이스를 도와줘야지. 아! 아, 비비고 너 뒤진다 그러다가.
아니, 저렇게 대놓고 앞으로 걸어오는데 어떡해.
이건 어떨까? 으차! 아자!
제발! 나이스!
이게 top이지. 정확히 한 대 차이로 이기는 견적이었다. 이거 해줘야겠구만. 해줘야겠구만. 기다리는 전투 준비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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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! 돌풍 on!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잡아!
뚜루루루루!
쓰면 안 돼!
그리고 도망가고.
쓰면 안 된다고!
아니 나 드리블 했어. 드리블 했어. 왜 뭐 호들갑이야. 돌풍은 이런 식으로 써야 돼. 뚜루루루루. 그리고 다시 뿅 뿅 뿅 뿅 여기까지.
아, 맞나?
Moving moving moving.
그래서 꽤나 재밌습니다.
뒤에 요네 옵니다. 요네가 우리에게 오네.
에우.
그리고 다시 가네. This is guiding. 가서 이 한번 팡팡. 꿀열매 꿀열매. 됐어. 이즈리얼 너한테 죽음의 공포를 보여줄게. 으차이. This is sliding like 김연아.
<laughs> 난 저런 게 진짜 재밌어요. 여러분, 재미없어요? 저는 이런 게 진짜 재밌어요.
그렇지.
<laughs> 방금 건 재밌었지?
<laughs> 상륙합니다.
안 돌아와? 안 돌아오지?
상륙합니다. 어디로 박아줄까? 어디로 해? 아 이게 이거 얘는 왜 이렇게 아까부터. 아 뭐?
진짜 질척이긴 한다.
진짜. 자, 비비고 어떻게 해줄까? 널 어떻게 비벼줄까? 그리고 이즈리얼. 으차이!
이게나야 웽 님10 뭔데 님도.
그냥 죽어. 100개 재미없어.
아유, 나가! 쉽다.
주 포지션 나오면 질 수가 없다니까.
지맨더지코님 10.
이렇게 top이 든든하고 bottom이 든든하면.
이런 게 절대자의 고독함이지.
빈스님 100. 말바꿈.
이게 쓰레기다.